저희 식탁이에요. 예. 그래서 공부도 하고 술도 먹고 밥도 먹고 하는데 <laughs> 개판이죠. 아, 이 머리 찢는 맛이 있네 이게. <clears throat> 이 계약은 무효야. 날 사랑한다, 사랑하지 않는다. 신동엽은 날 사랑한다, 사랑하지 않는다. 사랑한다, 사랑하지 않는다. 사랑한다. 사랑하긴 하네. 아, 참. 네, 아무도 없고 혼자 카메라 비추면 이렇게 돼, 사람이. 뭐 하고 있대?
멋지다 우리 시경이 흥 그러고 왔어요.
이 형 쉬는 날이야. 격주로 쉬는 날일 거야. 오늘 뭐 먹지?
매주 월요일,
목요일 같이 해볼까요?
Delicious Life Olive.